의미 매칭 과정. 지시 대상, 즉 단어야, 단어. 단어나 문장 말하는 거야. 지시 대상을 인식을 하고 의미를 기억하는 과정이다. 인식이랑 기억이 중요한 거야, 여기서. 자, 첫 번째 문장은 의미 매칭이 뭔지 정의를 나타내고 있어. 여기 다 들어가 있어. 보면은 의미 매칭이라는 것은 과정이다. 인식하는 과정이다. 근데 뭘 인식하냐면은 요소, 즉 지시 대상이야. 이게 뭘 말하는 거냐? 단어야. 메시지 있잖아. 메시지 어떤 문장을 봐요. 그럼 거기 안에 단어가 있을 거 아니야? 지시 대상. 이런 것들을 인식하는 과정이다. 인식. 먼저 알아봐야 돼. 그리고 접근하는 과정이다 이거지. of 뒤에 얘랑 얘랑 병렬이야. 접근하는 과정인데 뭘 어디 접근하냐? 우리의 기억에 접근하는 거야. 기억. 자, 그리고 여기서 to find는 부사 목적으로 봐도 되고 부사 답지에는 결과로 해석이 되어 있는데 상관없어. 찾기 위해서, 뜻을 찾기 위해서, 의미를 찾기 위해서 그러한 요소들에 대해. 그러한 요소들 뭐야? 이 단어들, 문장이 있으면 그 단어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단어들, 요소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을 해온 어떤 단어들을 우리 뜻을 외웠을 거 아니야? 그 기억을 해온 의미를 찾기 위해서 우리의 기억에 접근하는 과정이다. 다시 한번. 즉 의미 매칭이라는 것은 단어 있잖아. 문장에서 단어 인식해. 그리고 그 단어를 떠올려. 기억해내. 그 과정이야. 이거를 그렇게 영어로 쓴 건데 지금 의미 매칭은 과정이다. 인식하는 것의 과정이다. 메시지에 있어서 요소, 즉 지시 대상을 인식하는 과정이다. 그리고 접근하는 과정이다. 우리의 기억에 접근하는 과정이다. 찾기 위해서, 뜻을 찾기 위해서, 그러한 요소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해온 의미를 찾기 위해서 우리 기억에 접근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키워드 인식하고 기억해내는 거. 이게 의미 매칭 과정이다. 자, 그리고 이것은 상대적으로 자동적인 일이다. 자동적인 일이라는 것은 쉽다라는 거야. 이게 지금 하나 하나 이제 구분해 놨잖아? 구분해 놨는데 상대적으로 자동적이야. 구분해 놨는데 나중에 배우면은 쉬워져. 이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구조가 가주어, 진주어야. 아, 가주어, 진주어고 그리고 이 learn에 대한 목적어가 to 부정사, and하고 to 부정사. 그래서 to recognize랑 to memorize가 병렬을 이루고 있어. 해석을 하면은 진주어, 배우는 것은 상당히 많은 노력을 요구할지도 몰라. 근데 뭘 배우냐? 단어를 인식하는 것을 배우는 거.
상징을, 여기 상징이잖아. 상징이 요거 element, reference 같은 뜻이야. 같은 뜻. 상징을 인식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근데 미디어 메시지에 있어서 요거랑 똑같은 말이잖아. 그지? 요거랑 똑같은 말이잖아. 메시지 보면은 그 단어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단어 인지하는 것을 배우는 거. 그리고 또 표준 의미를, 그것들의 표준 의미를 기억해내는 것을 배우는 것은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할지도 몰라. 이렇게 어려워. 지금 요 단계, 요 단계 배우는 거 어려워. 하지만 일단 뭐뭐 하면이지. 여기서 they are이 생략이야. they가 뭐 말하는 거야? 지금 인지하고 기억해내는 거. 일단 그것들이 배워지면이니까 수동태니까 learned 와야 되지. 배워지면 이 과정은 된다. 뭐가 돼? 루틴이 된다. 일상이 된다. Task. 자동일이 된다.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거지 지금. 쉬워지게 된다 이 말이야. 어려워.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해. 그래서 마이너스 표시한 거야. 그렇지만 일단 배워지면은 자동적으로 다 쉽게 된다. 우리 글 읽을 때 무슨 뭐 이거는 뭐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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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렇게 안, 그냥 읽잖아. 그런 것처럼. 자, 다시 한 번만. 가주어, 진주어였지? 배우는 것은 상당히 많은 노력을 요구할지도 몰라. 인식하는 것을 배우는 거. 그 미디어 메시지에 있어서 상징을 인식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그리고 그것들의 표준 의미를 기억하는 것을 배우는 것은 많은 노력을 요구할지도 몰라. 하지만 일단 이거랑 이거 그것들이 배워지면 이제 주절이지. 이게 주절. 이 과정은 become 루틴이 된다. 쉬워진다. 해가지고 지금 첫 번째 문장이랑 요 문장이랑 똑같은 말이잖아 지금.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생각해봐라, 회상해봐라 하고서 여기 when 관계부사야. 여기 the time 선행사가 생략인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처음에 읽는 것을 배웠던 그때를 한번 회상해봐라. 여러분은 배워야 했어. 뭐를? 의문사 to부정사는 문장에서 명사 역할을 하지. 여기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너는 배워야 했어. 어떻게 인식하는지. 이 키워드 또 나왔지? 단어를. 그지? 단어. 이 단어가 뭐야 지금 얘들아? 단어랑 element랑 심볼이랑 단어랑 다 똑같은 거잖아 지금. 그지? 얘랑, 그지? 얘랑 다 똑같은 거야 지금. 문제 메시지에 있어서 요소, 지시대상, 상징, 그리고 단어들 다 똑같은 거지 지금. 자, 다시 한번. 여러분은 배워야 했어. 어떻게 인식하는지 단어들을, 그 종이에 프린트된 단어들을. 그리고 나서 여러분은 기억해야 했어. 이 키워드, 키워드, 그지? 기억해야 했다. 의미를, 각 단어의 의미를 기억해야 했다. 이 과정 처음에 어려워. 근데 일단 배워지고 나면은 쉬워. 이 말이잖아. 계속 똑같은 말이야. 그래서 그 첫 번째 첫 번째 시기 마찬가지로 관계부사 when이 생략이야. 여러분이 문장을 처음 봤을 때 그 처음에는 이거지. 근데 어떤 문장이냐? 딕이 던졌다. 공을 제인에게 던졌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문장을 봤다 쳐. 그럼 맨 처음에 뭐라 그랬어? 단어를 인지하는 거잖아. 이거는 딕 사람 이름이고, 이거는 동사고, 요거는 합쳐서 공이라고 해석을 하고 이런 거잖아. 그런 다음에 뭐라 그랬어? 그 단어의 뜻을 기억을 해낸다 그랬잖아. 아, 이거 뜻 뭐였지? 던지다. 아, 맞아. 이건 뭐였지? 공이다. 이런 식으로. 이 과정이야, 지금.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문장을 처음 봤을 때 그것은 가주어야, 가주어. 그리고 진주어 여기 있지? 또 진주어야. 또 진주어야. 해석을 먼저 하면은 나누는 것은, 그 문장을 단어들로 나누는 것은, 아, 이거는 명사, 이거는 동사 이렇게 나누는 거. 그리고 떠올리는 거, 그 각각의 뜻을 떠올리는 거. 아, 이건 던지다 뜻, 이건 공 뜻 이렇게. 그리고 to put 그것들 모두를, 여기서 it은 뭘 말해? 이 each 단어, each word, 그것들 모두를 합치는 것은 많은 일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이거 첫 문장이 똑같잖아. 이렇게 각 단어들 좀 어려워. 근데 여기 하지만 정도가 생략될 수 있겠지. 하지만 연습을 통해서, 연습을 하면은 여러분은, 이게 지금 뭐야? 연습하면 다 자동적으로 된다 이거잖아. 연습을 하면 여러분은 were able to 수행할 수 있다. 이 과정을 더 쉽고 더 빠르게 더. 이게 지금 무슨 말이야, 얘들아? 지금 이게 뭐야? 더 쉽고 더 빠르게가 즉 여기 자동화가 된다. 자동적인 일이 된다. 루틴이 된다. 더 쉽고 빠르게 된다. 다 똑같은 말이지 지금. 이것도 연결해 줄게. 얘 어디 갔어? 얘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 똑같다. 쉬워진다 라는 거야. 자, 그리고 배우는 것은, 읽는 것을 배우는 것은, 초등학교에서 읽는 것을 배우는 것은 필수적으로 과정이다. Being able to 할 수 있는, 인지할 수, 또 키워드 나왔지? 지시 대상, 이거 단어라 그랬잖아. 지시 대상들의 긴 리스트를 인지할 수 있는 과정이고, 그리고 그 단어들, 지시 대상, 그 단어들의 표시된 뜻을 기억을 할 수 있는 과정이다. 자, being able to 동사원형, being able to 동사원형, 얘랑 얘랑 병렬이야. 자, 마지막 문장 다시 한번. 배우는 것은, 읽는 것을 초등학교에서 필수적으로 과정이다. 지시 대상들의 더 긴 리스트를 인식할 수 있는 과정이고 그 지시 대상, 즉 단어들의 표시된 의미를 기억할 수 있는 과정이다. 다시 한번 정리. 그래서 의미 매칭 과정이 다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지. 지시 대상을, 문장이나 단어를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의미를 기억을 한다. 처음에는 어려워요. 근데 일단 배워주고 나면 쉽다.